자, 오늘도 어, 좀비 고등학교 할 건데 노리미트 모드가 또 생겼어요. 이게 저번 때도 생겼는데 음, 이제 이천십팔 년이 되니까 생겼어요. 히어로즈 쓰리도 뭐 이천십팔 년 때 생길 거지. 이거 스토리 모드가 원래 인기 많았는데 노리미트 모드가 새로 나오니까 스토리 모드는 아예 이 위가 돼버렸어. 노리미트 모드는 일 위. 일단 저도 가보겠습니다. 어, 에메랄드. 이건, 이건 사탕인가? 아, 가스구나. 에피소드. 나나나나. 와, 네 명이야? 왜? 왜 네 명이야? 음. 와, 히트끼리 탔어. <laughs> 말이 안 돼. 히트끼리 탔어요. 네, 자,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육빵빵하고, 나방하고. 형, 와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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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우. 어, 저, 어, 소리 좀 켜야겠다. 야, 와봐, 와봐! 와봐. 오! 아! 까비. 아, 빵이야. 이게 히트는 이, 이 스킬로 보스를 날려버릴 수 있거든요. 어, 저는 조종하는 거에 아주 잘해요. 좋아, 타이밍. 어우, 죽을 뻔했다. 저, 천, 천, 천. 오, 그래, 이거 생선이 오히려 좋아요. 원거리 공격에다 이거 공격력도 좋아요. 좋아. 문자로 보냈어. 그, 우와! 이야! 자, 오도도도도. 아, 저기, 한자 동자. 어, 이제 시간, 시간 거의 다 됐어. 좋아, 좋아. 오케이, 이제 보스 나올 거예요. 눈가방은 물리치며 전진하는 그들을 뒤를 쫓아오는 것을.
이제 육상부장이 이거 히트 제가 날릴 수 있어요. 히트로 왜, 왜, 렉, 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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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날릴 수 있습니다. 오, 좋아. 아! 오, 네네네네네. 아이씨. 아! 뭐, 한 번쯤은 틀릴 수도 있지. 계속하기 누르고, 음, 메딕이 있어야 되지 않아? 이거, 노리미트 모드는, 어, 이거, 세 개, 세 번인가? 아니, 무한제한이에요. 오래 기다려야. 세 시간 후. 세 시간 후. 쿨, 쿨. 쩝, 쩝. 뭐냐? 뭐냐? 내가 한 줄 아냐? 응. 오! 오! 다섯 명 됐어. 예, 최고. 뭐지? 정신 차려! 어, 저랑 탈출, 타실 분. 죄송합니다.
뭐야? 나 누구지? 나 누구랑 다르지? 나 손에 땀이 나. 이게 손에 땀 나는 게임이거든요. 핸드폰을 들 수밖에 없어. 계속 하다 보니 재밌네. 뭐, 친구 색깔 자동차도 되네. 야다다다다. 너, 저, 저, 덤벼봐라. 덤벼봐라. 싸. 이거, 하나. 우. 아, 우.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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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뭐야? 이, 맞아. 으, 곧, 밑으로, 노리미트. 자, 이제 보스 나옵니다. 얘가 중요해요. 얘가 중요해요. 아까 사람 수가 없어가지고 보스 가지고 있습니다. 하, 이거 이지인가? 이지면 다행이다. 저건! 저, 저건! 내가 히트지. 야, 야, 이게 뭐야! 야! 야, 저기요. 저기요. 세 명 나가셨습니다.
쿨, 쿨, 쿨. 쿨, 쿨, 쿨. 에이, 내가 또 기사, 기사양만 해야겠네. 기사님. 좋아. 뭐야, 일곱 명이야? 이 사람이랑 하는 게 최고예요. 환상의 콤비, 히트와 히트의 기사와 공격. 이, 이, 삼, 일곱 명. 뭐? 어, 난리 났네. 사람 수 많으니까. 나랑 똑같이 움직이는 사람인데. 합체! 합체. 아, 틀렸다. 아! 미안해. 와, 나 진짜 이럴 줄 몰랐네. 그치? 아니, 사람이 많아지니까 정신없어져요. 아, 그래서 내가 죽은 거 아니야! 어? 이제 십사 분 거의 다 됩니다. 아, 이거. 육상부장. 그럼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